작은 도움이라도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VP 이경일입니다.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사회를 맡게 돼서 정말 정말 뜻깊고 감사하고요. 여러분, 여의도가 서울의 중심이자 어떻게 PM의 본사가 있는 곳이죠. 특히나 이 자리에 오늘 오신 분들이 PM을 정말 제대로 알아갈 수 있는 PM의 열정을 느낀 자리이고요. 정말 오신 분들 박자가 딱 맞으셨습니다. 오늘 바로 앞에 카메라가 보이시고요. 특히나 이 서울 본사에서 5월에 첫 강의를 해주시는 그 분이 여러분 PM의 산 역사이시자 세계 1위이시고요. 그리고 아시아 1위, 한국에서도 1위, PM의 어떤 산 증인이시기도 하고요. PM이 걸어온 어떤 발자취를 여러분들이 쫓아가실 수 있는 이정표가 되시는 분입니다. 오늘 강의의 제목이 PM의 성공학 개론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주실 텐데요. 오늘 이 강의를 듣고 저 문을 나가시는 순간 여러분 PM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열정을 느끼시고 모든 것을, PM의 모든 것을 알아가실 수 있는 그 시간이 되시리라 확신합니다. 제가 우리 강의를 해주실 수장님을 모실 때 여러분 열화와 같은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PM 인터내셔널 한국 챔피언, 골드 챔피언 이재덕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아는 사람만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일어난 사람들은 저하고 다 짠 사람들이에요. 예, 러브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골드 챔피언 이재덕입니다. PM을 처음 만나가지고 나는 회사 소개, 제품 소개를 받으려고 왔다 그러신 분 혹시 계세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예. 안타깝지만 오늘은 제가 초보자가 아니라서, 예, 성공학 개론으로 여러분들한테 PM을 안내하고자 합니다. 뭐 중간중간 제품이나 회사 소개는 나오겠지만, 그 소개는 기초사업 설명에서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전달되어질 거고, 성공학 개론은 저 외에는 강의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 강의를 듣는 것은 성공학 개론으로 PM의 전반적인 아웃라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미래를 걸어놓고 하는 일이 과연 합당한지 정확한 평가를 하시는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저도 오래간만에 강의를 쓰니까 예, 큐 카드가 어디 갔나? 이쪽인가?
여기 또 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앞뒤가 안 맞네.
카드 찾으시라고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얘가 지갑 속에 숨어 있었네. 혹시 패러다임이라는 거 생각하면서 한번 살아보셨습니까? 패러다임. 패러다임은 시대의 흐름이에요. 흐름에 맞춰야 일이 잘 될까? 독불장군으로 가는 것이 잘 될까?
시대에 맞게.
시대의 흐름에 맞춰야 되겠죠. 시대의 흐름에 맞춰야 되는데 포커스가 어딘지를 잘 몰라. 지금도 생필품 가지고 네트워크를 한다고 그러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생필품은요, 도찐 개찐입니다. 예, 왜 도찐 개찐이냐면 제품의 수준이 거의 같아졌어요. 그래서 네트워크라는 독특한 회사를 만나지 않아도 충분히 내가 좋은 제품을 쓸 수 있는 시대에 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정도 3만 불을 넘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패러다임은 어디에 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우리 경제 수준이 이렇게 점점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웰니스 쪽에 포커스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십니까? 네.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제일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예요? 건강. 예, 맞죠? 저하고 짠 거 아니죠? 네. 아까 분들은 짰는데 이분들은 짠 게 아니야. 건강이라고 생각하는데 건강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다 아세요? 아마 모르실 거예요. 모르니까 매번 병원 가는 거예요. 여러분, 병원이라는 곳이 많은 환자들을 치유하는 곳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맞아요? 근데 째지고 부러진 걸 잘 치유시키는데 대사성 질환은 치유를 아예 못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고혈압 약으로 처방을 받기 시작하면 그 처방을 주면서 뭐라 그래요? 평생 먹으래. 그러면 낫는다는 얘기야? 못 낫는다는 얘기야? 못 낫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국민의 절반 이상이 당뇨로 고생하시는데 당뇨 걸리신 분들이 약을 먹으면 당뇨가 치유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어떻게? 수치만 맞춰주고 또 그 다음에 내가 불편한 데를 잠깐 잊게 해주는 게 약이에요. 그래서 많은 병들은 뭐 때문에 오느냐면 대사가 결핍되어졌을 때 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근데 금방 안다, 모른다?
모른다예요. 왜? 서서히 다가오기 때문에 보통 분들은 그래. 아, 내가 나이가 들어서 이런가 보다. 어? 뭐 아플 때도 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여기 연세가 저보다 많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저도 만만치 않아요. 7학년 입문했거든요. 예, 그래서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내 나이에 당연히 어디도 좀 불편하고 어디도 좀 아프고 그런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내가 건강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온다는 것을 전혀 예측하지도 못하고, 예측하지 못하니까 뭘 해요? 대비하지도 못해요. 그렇죠? 그래서 몸에서 대사성 질환이 왔을 때 가장 먼저 찾는 데가 병원인데, 병원에 가면 대사를 회복시키는 약이 있다 없다? 인물 이쁜 사람은 약을 좋은 거 주고 나같이 못생기면 대충 주나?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이 주는데 안타까운 거는 질병이 치유가 안 돼요. 원인을 조사해 보니 대사성 질환을, 대사를 회복시켜야 대사성 질환을 치유시킬 수 있는데 약으로는 대사가 치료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의 아버지가 뭐라 그랬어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 못 고치느니라. 가라사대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의사들은 저희 아버지 유언도 안 지켜. 그러니까 환자만 오면 약을 처방하는 거예요. 약을 처방하도록 허가를 받은 분들이 의사분들이에요. 여기 의사님 오셨습니까 혹시? 잘못하면 나 머리끄댕이 잡힐까 봐 미리 조사 좀 해보고. 의사분들은 약을 처방하는 기술을 배운 분이에요. 어떤 환자는 어떤 약을 얼마만큼 처방해야 되는지를 배우는 분이라고. 질병을 고치는 분이다, 약을 처방하는 분이다. 여러분 생각되어지는 대로 생각하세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약을 처방하시는 분들이지 대사성 질환을 치유시키는 그런 아무런 노하우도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이더라. 그런데 저희가 지금 설명드리는 제품은 여러분들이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이 없듯이 우리 PM이라는 음식을 드시게 되면 여러분 몸속에서 대사가 회복되면서 대사가 무너져서 생긴 병들을 하나하나 이기는 몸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우리 나훈아 선생님께서 유명한 노래를 한번 불렀죠. 제가 한번 해볼까? 청춘을 따라하지 마.
예, 이 노래를 부르셨는데 그 노래를 10,000번을 부르면 여러분 청춘 돌아오던가요? 예, 안 돌아옵니다. 근데 PM 제품을 4년 먹었더니 이렇게 젊어졌어요. 어디가 젊어졌냐고요? 모르는 분들은 뭐 고놈이 고놈인 것 같아. 근데 4년 전에 저의 모습을 보신 분들은 이야, 너 엄청 젊어졌다. 예. 너만 왜 이렇게 피둥피둥. 엊그저께 제가 동창회 갔다 왔거든요. 가봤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있어요. 예. 수준이 안 맞아서 못 놀겠어요. 수준이 안 맞아. 할머니들은 펑퍼짐하게 퍼져가지고 세상 다 편한 자세로 앉아있고, 할아버지들은 뭐만 남아있어? 입만 남아있어. 입만. 양기가 다 입으로 올라와가지고. 예, 그런 모임들을 보면서 아, 내가 엄청나게 젊어졌구나 하는 것을 아주 피부로 느끼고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과연 이와 같은 패러다임을 지키고 웰니스에 관심을 갖는 것은 우리가 건강한 삶이 내 삶의 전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고 아시다시피 소중하기 때문에 이 PM이라는 도구를 검색하러 오신 거예요. 근데 많은 일들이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 일도 해봤고 저 일도 해봤고 탈출부도 해봤고 막노동 가서 일당도 받아봤고 어떤 직장도 다녀봤고 저같이 무식한 사람은 군대 가서 20년씩이나 사람도 아닌 군바리로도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군인을 사람이라고 그래요? 군바리라고 그래요? 저는 사람 아닌 세월을 20년을 살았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렇게 돌아와서 사람으로 돌아와서 세상에 할 일들을 찾아보니까 할 게 거의 없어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전부 쫄딱 망하지는 않았습니다. 왜? 돈 들여서 하는 사업은 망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돈 들이는 일은 안 하고 내 몸으로 열정으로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일들만 찾아서 하다 보니까 망하지는 않았지만 성공은 멀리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저한테 PM이 다가왔을 때 제가 액티바이저, 지금 여기 타다 놓은 것도 있더만 어디 누가 가져가 버렸네. 예. 액티바이저 한 잔을 먹으니까 놀라운 일들이 내 몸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왜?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따깨따깨 하면서 30분 동안을 꼭 내 몸을 스캔하는 느낌. 예, 스캔하는 느낌이 딱 나면서 피부가 번쩍번쩍 하면서 뭐 빨간 번점이 나오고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왜 그런가를 설명 들어봤더니 독일 PM은 NTC라는 공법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드시기만 하면 세포까지 영향을 정확하게 필요한 장소에 문제 있는 세포 순으로 정확히 전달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설명이 좋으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설명이 좋아도 아무리 제품 좋다 그래도 내 몸에서 그와 같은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믿음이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가는데 PM은 내 몸에서 정확하게 설명한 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사업을 선택을 했고, 이 사업을 선택했을 때는 우리 집에는요 마루타 한 분이 계셨어요. 마루타 아세요? 마루타? 종합병원. 네. 아침이면 죽겠다부터 시작해요. 아이고 나 죽겠어서 못 일어나겠다부터 시작하는데 그것 가지고도 못 일어나서 자다가 돼지 몇 마리 잡아야 돼. 깨깨 소리 지르면 일어나서 다리 주물러야 돼. 왜? 더 이상 잘 수가 없어. 다리가 뭐 떨어져 나간다나 뭐 어떻게 된다나 뭐 하여튼 쥐가 나면 소리 질러서 일어나서 다리 주물러줘야 저도 자고 본인도 자고, 이런 시절을 계속 보내다 보니까 건강 쪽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암도 걸리고, 네, 뭐 가지가지 합니다. 가지가지. 그래서 아 이번 기회에 바꿔야 되나 고쳐서 데리고 살아야 되나 굉장히 많이 망설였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할래요? 바꿀래요?
안 돼요.
요즘 뭐 그거 아니어도 바꾸는 사람들 많더만. 그런데 인생이 그렇게 쉽게 아무렇게나 바꿀 수 있는 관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건강 쪽에 관심을 가지고 건강식품들을 찾았는데 결과를 못 얻었어요. 그래서 제가 네트워크를 입문한 것도 건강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네트워크에 입문했지 생필품 때문에 입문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많은 식품들을 섭렵하면서 식품이 이러면 되겠다 안 되겠다, 아니면 이런 식품은 정말 좋은 제품이다 아니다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어느 날 생겨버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PM을 만나서 아, 이 제품이다. 이 제품이면 대한민국 어떤 사람도 회복시킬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고 확신을 가진 거예요. 왜? 내 몸으로 체험했잖아요. 내 몸이 아까